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니남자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간혹 불륜에 빠져 허덕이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불륜으로 인해 가정이 결국 파탄되는 경우를 주위에서 많이 접했을 겁니다. 자신의 실수로 불륜을 저질렀어도 반성과 후회를 하며 가정으로 돌아오는 여자들이 있는 반면 불륜이 사랑인 줄 알고 그 남자에게 빠져서 결국 가정으로 돌아오지 않는 여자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성욕불만이 많은 아내가 상간남의 잠자리 고급 기술에 빠져서 불륜을 저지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시고 도... 남편과 오랜 기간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남편과 잠자리를 하게 되면 여자는 식상해집니다. 항상 똑같은 패턴의 단순한 성생활에 싫증을 느끼고 있던 차에 해가 거듭할수록 남편의 정력 또한 예전만 못해지니 아내의 성적 불만은 집 밖으로 눈을 돌리게 만듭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집 밖의 남자와 열정적인 밤을 보내면 그 남자와의 뜨거운 밤을 잊을 수가 없게 되죠. 남편과의 단순하고 단조로운 잠자리는 집 밖의 남자와 비교를 차마 할 수가 없습니다. 뽀뽀조차 하지 않는 남편과는 다르게 집 밖의 남자는 여자가 이때까지 받아보지 못한 정열적인 애무를 해줍니다. 또한 남편과 해보지 못한 여러가지 고급 기술로 새로운 느낌을 맛보게 해주죠. 항상 자신을 쳐다보는 무덤덤한 남편과는 다르게 자신을 사랑스럽게 쳐다보며 눈을 떼지 못하는 집 밖의 남자에게 한 여자로서 사랑받는 여성이라는 자신의 존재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래서 순진한 여자들은 바람둥이 남자를 만나면 완전히 홀리듯 빠져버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자라는 존재를 누구보다 잘 알고 누구보다 여자를 다루는 기술이 탁월한 바람둥이들은 매너뿐만 아니라 행동 하나하나가 여자에게는 남편한테서 느껴보지 못한 공주대접받는 느낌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바람둥이 남자는 백마탄 왕자라는 착각까지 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잠자리를 하게 되면 바람둥이의 고급 기술에 여자는 완전 녹아들어 빠져들게 되어서 그 남자에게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바람둥이 남자와 열정을 태운 후 체력이 소진된 여자는 집에서 남편과의 잠자리가 즐거울 리가 없겠죠. 남편은 더 이상 남자로 느껴지지 않을 뿐더러 갈수록 지긋지긋한 존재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자는 바람둥이의 얼굴이 계속 아른거려 하루하루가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게 되죠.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여자에게는 하루하루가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마음이 떠난 배우자와 한 집에 산다는 것은 엄청나게 괴로운 일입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내가 집 밖으로 눈길을 돌리기 전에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내를 위해 달라져야 한다는 거죠. 일단 식상한 잠자리부터 조금씩 탈바꿈하여야 합니다. 갑자기 잠자리 패턴을 바꾸어 버리면 아내는 남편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리 패턴을 바꾸는 것도 신중해야 하므로 조금씩 바꿔줘야 합니다. 처음 시도하는 행동으로 인해 아내가 쑥스러워하거나 거부한다고 해서 하지 않는 바보가 되면 안 되겠죠. 잠자리를 강렬하고 뜨겁게 바꾸는 것이 자신의 아내를 지킬 수 있는 여러 방법 중 하나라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미남자의 결론입니다.